임플란트, 호구 되지 않는 3가지 방법. 임플란트 하러 갔다가 부르는 게 값이라 당황하셨죠? 딱 이것만 알면 절대 바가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비급여 진료비 정보를 확인하세요. 심평원 사이트에서 우리 동네 치과 임플란트 평균 가격을 미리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기준점을 알고 가야 협상이 가능해요. 두 번째, 무조건 3곳 이상 방문하세요. 당장 안 하면 큰일 난다고 겁주는 곳보다는 내 치아 상태를 사진 찍어가며 조목조목 설명해주는 곳을 고르세요. 견적서 꼭 챙기시고요. 세 번째, 뼈 이식 비용을 꼭 물어보세요. 임플란트 값은 싸게 부르고 뼈 이식비로 메꾸는 곳이 많거든요. 정찰제인지 사후 관리는 포함인지 꼭 확인하세요. 가장 싼 곳이 아니라 가장 양심적인 곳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. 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